자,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A의 값이 주어져 있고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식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삼의 a제곱을 곱해버릴게요. 자, 그러면 분모가 삼의 이에이 제곱, 자, 삼의 마이너스 a제곱에 삼을 곱하면 일이 됩니다. 자, 이십칠이 삼의 삼에이 제곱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삼의 a제곱을 곱하면 삼의 사에이 제곱이 되고요. 자, 이십칠의 마이너스 a제곱은 삼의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인데, 자, 삼의 a제곱 곱하면, 자, 지수끼리 더하면 삼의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 되죠. 자, 요때, 자, 삼의 이에이 제곱은 삼의 a제곱의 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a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a식을. 자, a가 로그, 자, 밑이 구인데 구가 삼의, 자, 요걸 그냥 바꿔버려, 지수로 바꿔버릴게요. 구의 a제곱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죠. 자, 구의 a제곱이, 자, 삼의 제곱의 a제곱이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의 이에이 제곱이 되죠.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자, 얘를 그대로 넣을게요. 자, 삼의 a제곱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요. 뒤에 플러스 일 있고, 자, 삼의 사에이 제곱은 얘를 다시 제곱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얘를 제곱해주면 됩니다. 자, 제곱하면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삼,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고요. 자, 이 삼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역수입니다. 이 역수죠. 자, 얘도 정리를 할게요. 삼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 자, 유리화 해주시면, 자, 분모가 합차인데, 자, 이의 제곱 사에서 루트 삼의, 어, 루트 삼의 제곱 삼을 빼면 일 되고가 이 플러스 루트 삼입니다. 자, 삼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에요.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분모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자, 칠에서 이 빼면 오 남죠. 자, 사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 루트 삼입니다.
자, 식을 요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분모는 루트 삼으로 묶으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분자는 마이너스 오로 묶겠습니다. 마이너스 오로 묶어버리면, 자, 여기 루트 삼 들어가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약분돼서 없어지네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오, 자, 유리화까지 해주시면, 자, 분모는 얼마가 되죠? 삼 되죠. 분자는 오 루트 삼. 바로 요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